몸이 돌아가요. 얼굴은 놔두고, 얼굴은 가만히 놔두고 몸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돌아가. 더 이상 안 돌아가져요. 더 이상 돌리면 몸이 이렇게 돼요. 비뚤어져요. 그죠? 비뚤어지지 않게 그냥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는 얼굴이 빨리 돌아서 자기 얼굴 다시 봐요. 슉. 하면 얘가 얼굴이 먼저 와 있고 몸이 천천히 와요. 그치? 봐봐요. 하나, 아, 하나, 아. 얘가 오면 돌아.
하나, 아.
천천히 해봐요. 자, 얼굴이 맨 처음에 앞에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깨가 이렇게 돌아올 때까지는 보고 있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얼굴이 빨리 돌아서 다시 봐. 시작. 빨리 돌아. 그치. 또 여기 계속, 계속, 계속. 계속 돌아. 돌아. 그렇지. 계속해. 계속해. 돌아. 얼굴이 됐잖아. 얼굴이 빨리. 자기 눈동자를 보세요. 하나! 자기 눈동자. 그렇지. 조금 아까보다 나아요. 또 계속 연습. 하나, 아, 하나. 계속 멈추지 말고. 여기 왔어. 하나, 아, 둘, 둘, 셋, 에, 넷, 에. 잔잔잔잔 걸으면서. 잔잔잔잔 계속 걸어. 잔잔잔잔잔잔 계속 걸어. 잔잔잔잔. 빡! 발은 잔잔잔 계속 해야지. 계속 발은 잔잔잔 하고 있어.
아, 발은 장난
계속, 계속 잔잔잔잔잔잔잔 하고 있어.
올 때도 이쪽으로 있다 저쪽으로 있다. 돌 때도요?
응?
돌 때도 잔잔잔.
잔잔잔 해봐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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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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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여기 어디 간다. <laughs> 딴 데 보면 안 돼. 괜찮아, 좋아. <laughs> 딴 데 보면, 내가 여기, 옳지, 옳지. 멈추지 말고. 멈추지 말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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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힘 빼. 이렇게 보고 있었다. 자, 얼굴 빨리 봐. 얼굴. 그렇지.
몸이 왔어.
그렇지. 단단단단단단. 얼굴. 그렇지. 단단단단. 아니, 얼굴 안 봐. 지금 여기까지 올 때까지 보고 있어. 그렇죠. 그 다음에 얼굴. 그렇지.
왜?
그렇지. 얼굴 가면은 야가 돌아오게 돼 있어. 네. 내 얼굴 따라서 얘가 돌아오게 돼 있잖아요.
계속 쳐다봐야 돼.
치다봐, 치다봐. <laughs> 치다봐. <laughs> 자, 여기 봤어요. 엄마 안 보네. 그렇지. 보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 오, 시작. 보고 있는다. 빨리 봐. 그렇지. 또 안 보네. 보고 있는다. 빨리 봐. 그렇지. 또 보고 있는다. 해철하지 말라고 했지. <laughs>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아이고, 진짜. 아이고, 자, 다시 시작. 보고 있는다. 빵. 보고 있는다. 빵. 보고 있는, 보고 있는. <laughs> 안 돼. 보고 있는다. 빵. 이거 힘을 조금 빼. 힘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지. 조금 힘 더 빼서. 빵. 계속 돌아. 그러면 오른쪽이 있으면 왼쪽도 있겠지. 오른쪽만 보면은 어지러워. 이쪽 어지러우니까 반대도 해줘서 정상으로 만들어요. <laughs> 해봐요.